Not that deep, but all I can say is I'm doing fine. But you should know my legs without you.
예.
Doing fine, but you should know I'm alright. You think I can handle dancing on my own?
네. 어, 지금 드신 건 십 분에 십 분
It takes two to tango, but only one to let go.
드셔보세요.
I'm sorry I can't answer.
네. 예, 드셔보세요. 몇 시간 걸렸던 거? 오 분 만에 추출한 콜드브루. 이렇게 올려놓으시면 기존에 열 시간 걸렸던 거를 오 분에서 삼십 분 만에 추출할 수 있어요.
어, 이게
더치커피 콜드브루. 네. 드셔보세요. 지금 드신 건 십 분. 얼음이 물을 탔어요. 향이 남아있죠. 이게 원래는 커피하고 차가운 물 넣고 열 시간을 기다려야 되거든요. 저희 기계 위에 올려놓으면 파동이 생기면서 오 분에서 삼십 분 만에 커피를 추출하는 거예요. 더치커피 콜드브루.
오 분 만에.
지금 드신 건 이제 십 분.
그게 저도 더치 용, 그 도구가 있는데 사용하다 보면 제일 문제되는 게 뭐냐면 광고 같은 경우는 이제 중간에 물 조절 해주는 것도 그렇고, 그다음에 농도가 일정하지 않다는 거.
네. 막혀버리죠. 맞아요.
어, 그거 이제
얘는 일단은 뭐 쓰시는 원두 양하고 물만 기본적으로 맞고 환경만 진동만 저 일정하게 줘주면 거의 비슷한 게 나오니까 그 부분은 괜찮아요. 얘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차가운 물로 빨리 추출하는데 핸드드립처럼 약간 부드럽고 깔끔한데 약간 향도 좀 있어서
네, 향이 더 강하죠.
더 강해요. 더치와 핸드드립의 중간 정도 같아요. 새로운 이제 그래서 저희 소닉 콜드브루 커피라고
이게 가정용으로 이걸 사용하는 건가요?
예, 가정에서 쓰셔도 되고 업소에서 쓰셔도 되고. 그래서 얘는 시간하고 이 파동에 따라서도 물 저기가 변하거든요.
요거랑 요거랑
얘는 시간만 조절해요.
이게 초기에 나왔던 거죠, 그게?
네, 어제 작년에 얘는 올해 나왔는데 얘보다는 얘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됐죠. 요것도 조절할 수가 있어요.
한 잔만 더 해주세요.
네, 사실.
이거.